윤석열 대통령은 내년 일월 일일 개최되는 룰라 다시우바 브라질 신임 대통령 취임식에 정진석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단장으로 하는 경축특사단을 파견할 예정입니다. 브라질은 중남미 일 위 투자 대상국이자 최대 한인 거주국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경축특사단을 통해 한-브라질 간 포괄적 협력, 동반자 관계를 더욱 심화, 발전시키기 위해 기대한다는 뜻을 담은 친서를 전달할 예정입니다. 우리 경축특사단은 이번 취임식 참석 계기 우리 동포 및 진출기업 격려와 이공삼공 부산세계박람회 유치교섭 활동도 전개할 예정입니다.